푸딩이들 안녕. 오늘은 지니가 지니의 12월 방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12월 하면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지니가 12월 방 꾸미기 1탄에서 푸린트리 만드는 걸 공개했어요. 오늘은 제2탄, 바로바로 지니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벙커 침대 꾸미기입니다. 일단 이렇게만 봐도 여러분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지 않나요? 지니가 어떤 컨셉으로 소품들을 놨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저의 벙커 침대 아래의 옆부분이거든요. 옆부분은 이렇게 꾸몄어요. 이제 여기서 아마 유튜브에서 처음 소개되는 게 요 퍼즐일 것 같은데요. 언박싱에서 퍼즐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저희 아빠가 이렇게 다 맞춰주셨어요. 맞춰주셔가지고 이렇게 한 켠에 달아놨더니 진짜 멋진 그림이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보려고 위에 이렇게 모루도 달아놨고 여기에 크리스마스 양말도 걸어놨어요. 이쁘죠? 밑에 내려가면 지니가 여기에 이제 추가 선반을 하나를 설치를 해서 너무 귀여운 폼짱 인형집이 있어요. 이것도 언박싱에서 보여드렸지만 제가 거기에다가 이런 작은 소품들을 개인적으로 추가를 해서 침대, 탁자, 코코아, 학기 입구 이런 거를 좀 어울리게 배치해봤어요. 그림 여름에 나왔던 게 요 시리즈였는데 요 여름 아이스크림 가게 시리즈랑 여기는 폼짱, 마카롱, 모피니, 스코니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는 푸린이 소파, 스코니가 누워있는 것도 폼짱 여름에 나왔던 시리즈 의자거든요. 여기 이제 스코니도 있고 이 위에는 귀여운 겨울 키링. 저거는 잠깐 걸어둔 거예요. 가방에 메고 다니다가 한 번씩 걸어두려고 한 거고 그래서 이 옆에도 이렇게 책상 옆쪽에도 이쁘게 배치를 해봤어요. 진짜 귀엽잖아요? 아기자기한 그 자체. 지니 이름표, 여기 보면 지니라고 써있는 이름표도 있고 이 옆에는 이제 아짱의 쪽지가 있어요. 아짱 한글 글씨 정말 잘 쓰죠? 아짱이 쓴 쪽지 이렇게 폼짱 마테를 붙여서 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대로 여기다가 모아놨어요. <laughs> 귀여워. 그 옆에도 이렇게 모루로 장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위에 선반에는 이제 진이가 아끼는 선물 상자 폼장. 이거는 뭔가 특별해서 발렌타인 폼장이랑 이거는 진이가 산료에서 포인트 모아서 받아왔던 저금통. 뒤에는 유치원 피규어, 이거 푸딩이 알죠? 이거 친구가 이거는 치앙마이 가서 사다 준 기념품이고 그 버섯 품장 피규어도 선물 받았거든요. 친구한테. 그것도 여기 놔뒀고 저건 진이가 퓨로랜드 가서 사온 통 뭐 이런 거. 이렇게 위에 선반 만들어가지고 전시해뒀어요. 그리고 밑에는 짜잔! 크리스마스 카드가 있어요. 이거는 2018년도 일본에 가서 사온 프리니 크리스마스 카드인데요. 그림이 엄청 귀여워. 프리니도 있는데 뒤에 쿠키 먹는 머핀이가 너무 귀엽죠? 입 모양 보세요, 여러분. <laughs> 친구들이랑 프리니 집에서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카드인데 여기에 이렇게 소품 둔 곳에 이렇게 이거 하나만 놔줘도 크리스마스 느낌이 확 사는 거예요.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진이 머리 장식이에요. 핀도 있고 저기 다 폼장 핀이랑 머리끈 모아놓은 것도 있고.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요런 소품, 마스킹 테이프, 안경집 요런 거, 후쿠오카 가서 사왔던 거, 뭐 서랍 엄청 귀여운 거 많죠. 여기 이제 진이가 아끼는, 유독 아끼는 볼펜들인데 이제 이게 제가 제일 잘 쓰는 아짱이 선물해준 볼펜. 이건 진이 퓨로랜드가 사온 거고 이거는 이제 작년 이맘때에 진이가 후쿠오카가 사온 볼펜이죠. 여러분 이거는 진이 그 일본 가서 쇼핑하는 영상에도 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거 불 나오는데 아시죠, 여러분? 짜잔! 크리스마스 눈사람 볼펜 좋아해서 저기에 다 꽂아놨어요. 그리고 옆에는 푸린이 벽시계. 그리고 이제 여기가 메인인데요. 여기에 귀여운 네모네모 폼장. 이 친구는 작아서 제가 침대에다 안 두고 크냐만 침대에다 뒀어요. 네, 요거는 이제 푸린이 가방걸이. 푸린이 가방 챙겨나갈 수 있게 푸린이 가방걸이랑 진이가 너무 좋아하는 NMB48 머리끈. 이거 머리 고무 얼마나 귀여운지 알아요, 여러분? 헤어 고무. 땅 저기 있는 저 아래에 있는 슈슈 있죠? 이거 푸린 상점 했던 슈슈인데 진짜 예쁘다니까요. 완전 촤르륵 하죠, 여러분. 촤르륵. 진짜 예뻐. 그래서 이런 슈슈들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언제나 그렇듯 침낭 푸린이, 침낭 머핀이, 그리고 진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nameplate들. Nameplate들 이렇게 많이 모았다요, 벌써? 진짜 귀여워요. 모아놓으면 엄청 아기자기한 게 너무 귀여워. 여기 인형들은 신상 인형이죠. 크리스마스 올해 신상 인형이고, 요 옆에 요 불들은 진이가 후쿠오카 가서 사온 장식. 뭔가 크리스마스랑 잘 어울리는 불인 것 같아가지고요. 진짜 마음에 든다요. 달력 날짜는 그냥 미리 12월에 맞춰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프리니 미니 탁자. 요거는 교토에 있는 산리오에 가서 사왔어요. 교토에 있는 산리오가 사온 거, 요건 올해 1월에 친구랑 도쿄 가서 뽑아온 랜덤 가차, 랜덤 리멘토. 근데 요거는 멜로디 카드예요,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노래가 바뀌어요. 이거 알죠? <laughs> 볼 빨개지는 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프리니 멜로디 카드랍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멜로디 카드 저기다가 놨더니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 사는 거 있죠. 여기에 주변에 있는 소품들 다 진이가 일본 가서 하나씩 사온 거더라고요. 요 프리니는 진이가 도쿄에 가서 올해 1월에 도쿄에서 사왔던 코타츠 폼짱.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세트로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때 산 거예요. 너무 귀엽고 딱 지금 귤 먹는 그 시즌에 요거 꺼내놓으니까 너무 좋아. 그래서 테이블에 이렇게 저기 한가운데 올려놨어요. 이제 겨울에 잘 어울리는 요 폼짱도 뒀고 스노우볼도 같이 놓고, 요 옆에 이제 진이가 요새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마카롱 옷을 입은 오사카 한정 품짱도 뒀어요. 옆에 요 스킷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서랍장 앞에다가 요렇게 한가운데 세팅을 해뒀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느낌을 뿜뿜. 여기에 있는 요 카드도 진이가 일본에 가서 사왔던 카드인데 여기서부터 쭉 길어요. 이거 저기 위에 보시면요, 여기 있더라고요, 고리가. 그 트리에 걸라는 것 같은데 전 그 트리가 가득 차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걸어놨어요.
너무 귀엽죠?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런 방에 크리스마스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품짱 달력, 목욕하는 프리니, 위에도 모루에 사진들 이렇게 해놨고, 요 밑에가 이제 지니 다이어리 꽂아놓은 거, 다이어리 꽂아놓는 미니 책꽂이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인기 많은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지니 액세서리함이잖아요. 여기 지니 액세서리함에 저번 언박싱에 나왔던 팔찌 세트 같이 뒀어요. 이 앞에는 지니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키링들. 요게 이제 푸린 카페, 아니 푸린 상점에 있던 오사카 한정 품짱. 요거는 파는 게 아니고 작년에 산료에서 물건 사면 선물로 줬던 키링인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선물 키링 치고는 진짜 묵직하고 진짜 예뻐요. 그래서 올 겨울에 좀 써보겠다고 여기 꺼내놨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번 푸린 상점 올라가 있는 오코노미야끼 푸린이. 와, 이건 진짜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오코노미야끼. 오사카 가고 싶어지는 비주얼. 지니가 종종 취미로 쓰고 있는 폼짱 메가네, 폼짱 안경이에요. 이것도 여기에다가 장식으로 놔뒀고, 이게 이제 뭐 폼짱 스탠드도 있고, 이건 폼짱 펜꽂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 펜꽂이도 여기 있고, 이것도 다 펜꽂이긴 한데 밑에 펜꽂이 있고, 가습기. 겨울 필수 아이템 중에 하나인 가습기도 하나 여기 뒀고, 요거는 이제 폼짱 바게트 필통이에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짜잔! 지니표 크리스마스 방 꾸미기 끝! 지니가 12월 컨셉을 위해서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 진짜 중요한 거 소개 안 드렸다. 여러분, 저 책상보 바꿨어요. <laughs> 책상보 바꾼 이유는 이제 뭐 제 인스타그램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따로 말씀 못 드리겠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책상보를 바꿨는데 그 전에 쓰던 책상보도 잘 접어서 놔뒀고 요걸로 바꾸는데 이게 재질이 약간 포근하고 색감 자체가 완전 겨울 느낌을 제대로 주더라고요. 전에 쓰던 거는 약간 봄, 여름 느낌이었잖아요. 그리고 이 책상보가 좋은 게 엄청 커가지고 <gasps> 이렇게 커요. 그래서 웬만치가 다 가려져. 이게 이제 지니 의자거든요. 이 지니가 여기 폼짱 요 의자에 앉아있잖아요. 이제 요 밑에 물건 놔두는 게 이렇게 다 가려질 정도로 엄청 큰 책상보를 마련했어요. 책상보가 다리를 이렇게 넣고 있을 수 있어. 저 코타츠랑 비슷하다니까요, 여러분.
의자도 여기 이렇게 넣어놓고 아래는 지니 카페트 깔아놔가지고 엄청 따뜻한 겨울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니 이제 책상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벙커 옆에 트리를 갖다 놨어요. 푸린트리. 짜잔! <laughs> 여러분, 여기에다가 푸린트리를 넣어놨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제가 이거를 원래 푸린탑 앞에다가 두려고 만들었잖아요. 근데 만들고 나니까 뭔가 뒤에 푸린 인형에 가려져가지고 귀여움이 안 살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벙커 안으로 옮겼어요. 벙커 안으로 옮긴 이유는 이제 벙커가 그리고 어둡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진짜 여기 이렇게 전등도 설치를 새로 했고, 이제 여기 이제 요것도 불빛이 나오니까 요 전등 끄면요, 여러분, 이렇게 아늑한 분위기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만든 벙커지만, 아니 뭐 만든 건 아니지만 <laughs> 제가 그거 한 벙커지만 말이죠, 여러분. 불 다 켜면은 요런 느낌인데, 불 뭔가 켜도 좋고 안 켜도 좋아요. 불을 뭔가 이렇게 덜 켜면은 그 특유의 아늑한 분위기가 살아서 좋다고 해야 되나? 반짝이도 더 잘 보인다. 푸딩이들이 보기에 많이 귀여웠을지 너무 궁금해요. 영상 보시고 귀여웠다고 생각이 드시면 댓글에다가 귀여웠다고 남겨주세요, 여러분. 매번 댓글이랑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푸딩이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